Can't go back to the beginning. Can't control what tomorrow will bring. But I know here in the middle is a place where you promised to be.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As I walk now through the valley, let your love rise above every fear. Like the sun shaping the shadow, in my weakness your glory appears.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Oh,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십일월 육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을 깨우시고 말씀 앞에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고 오늘 하루도 삶 가운데 적용하고 실천하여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에 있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유브라데 강 건너 총독 닷드내와 스달 보스내와 그들의 동관인 유브라데 강 건너편 바삭, 아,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러스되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왕께서 아뢰옵나이다. 우리가 유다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즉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옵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 그 우두머리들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아뢰고자 하여 그들의 이름을 물은즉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이라. 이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어, 우리가 조상들의 어, 조상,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손에 넘기셨으매 그가 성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금은 그릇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가 세운 총독 세스바살이라고 부르는 자에게 내어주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이에 이 세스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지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도 마치지 못하였다 하였사오니 이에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 왕에서 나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 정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에스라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스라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이 오 장 전체에 대한 이야기는 어, 성전 건축을 하고 있었던 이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어, 방해하는 공작들이 일어났죠. 그래서 그들이 어, 그 방해함으로 그 당시에 총독이었던 자에게 찾아가서 이야기합니다. 이 성전이 올바르게 지어지고 있는 것인지 한번 확인해야 된다. 어저께 우리 말씀에서 보았지만 이 성전은 아주 악한 것이다 라고 그들이 이 북이스라엘에 있었던 사람들이 성전 건축을 방해했습니다. 어찌됐든 그러한 공작과 이 정치적 체제를 통해서 성전 건축 자체를 방해했었죠. 그래서 유브라데, 아, 아, 그래서 이 다리오 왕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왕이시여, 어, 이들이 이, 이 예루살렘 쪽에서 성전을 짓고 있는데 이 성전을 짓고 있는 것이 맞는지 좀 확인이 필요합니다. 어, 일단은 성전 건축 자체를 멈춰놓긴 했지만 이들이 계속 주장하는 게 있는데 원래 이 자리가 성전이 있었던 자리다. 자기들이 원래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했고 그런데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예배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던 자신들의 조상들이 어, 하나님 앞에 잘못함으로 하나님께서 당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성전을 폐기시키고 그리고 자신들을 그 바벨론으로 잡아갔었다. 그랬는데 하나님은 약속하신 칠십 년의 시간을 어, 지키셔서 우리를 다시 고국으로 돌려보냈다. 그때 왕이 바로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었다. 왕이시여, 왕의 이 역사 문서에 확인을 하셔서 정말 그 당시에 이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그와 같은 명령을 통해서 이들을 고국의 예루살렘 땅으로 다시 돌려보내는 것이 맞는지, 또 맞다면 이 성전에서 그들의 성전을 지으라고 한 것이 맞는지 그 조서, 조서를 확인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내용이 바로 이 오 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지금 이게 팩트가 맞는지를 한번 점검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명령하신 그 일을 하다 보면 분명 방해하는 공작들이 있다고 했, 말씀을 드렸었죠. 은혜 있는 자리에는 은혜만 넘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어, 잃어버리게 하는, 은혜를 없애려고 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나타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에 사탄도 틈탄다는 거예요. 그때마다 우리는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걸 말합니다. 진짜 진실이 무엇이냐?
진실을 알면 어떤 어, 모형, 형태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왜 내가 그 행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면 여러분, 우리가 무엇 때문에 하고 있는지 진짜 진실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운동을 하다가도 왜 그 부분을 그렇게 운동하십니까? 제가 요즘에 어, 무릎 재활을 계속해서 운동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 재활 무릎, 무릎 운동을 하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무릎을 잘 쓰시기 위해서는 무릎과 연결되어져 있는 근육 조직을 잘 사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릎만 운동해서 무릎만 재활해서 무릎을 잘 쓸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무릎 주변에 있는 잔근육들, 그거와 연결되어져 있는 신경들, 근육들, 그리고 힘줄들, 이런 것들을 잘 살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과 연결되어 있는 허벅지, 종아리, 크게는 고관절까지 계속해서 운동을 시킵니다. 이것을 잘해야 이 부분을 확실하게 보호하고 쓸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팩트죠. 아, 무릎만 해서는 안 되는구나. 그 주변도 확실히 해야 되는 것이구나. 여러분, 오늘 이들이 왜 그 일을 하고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그들에게 무슨 이유가 있었는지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니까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그들은 멈추었던 일을 다시 한번 공, 어, 공사를 시작하다라고 하는 결단, 그리고 그 행위, 이것을 시작하기, 어, 시작을 합니다. 그들의 결단과 그 행동, 바로 요것이, 바로 요것이 중심입니다. 이들은 왜 결단했고 이들은 왜 행동했는가? 멈춰졌던 공사를 왜 다시 하기로 시작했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신앙의 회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바라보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내가 멈추었던 행동, 내가 지금 할 수 없는 행동, 이런 것들은 내가 어떤 상황에 있었는지 그 상황에 따라 나의 순간적인 감정과 무엇을 통해 결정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정말 내가 왜 이것을 멈춰야 하는지, 지금 내가 이것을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 부분을 명확하게 보려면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서 회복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외적 환경이 아니라 내가 지금 무엇을 순종하고 무엇을 회복해야 되는지를 분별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시대마다 말씀의 사람들을 세워서 공동체, 침체된 공동체를 깨우시고 일으키십니다. 학개와 스가랴는 단지 예언자가 아니라 이렇게 무너져 있는 공동체에게 다시 한번 어, 그들이 움직일 수 있는 이 근, 근원을 제시했던 자들이에요. 무엇으로 제시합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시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어, 연구하고 있는 한 인물이 있는데 바로 조나단 에드워즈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십팔 세기 영적인 침체 속에서 하나님의 진노하신 하나님의 손에 있는 죄인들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설교를 하셨던 분이에요. 이 설교를 통해서 그 지역에 있었던 사람들을 완전히 일으켜 깨웠습니다. 무슨, 무슨 말이냐? 영적으로 침체되었던 자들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메시지를 듣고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즉 침체의 문제는 상황이 아닙니다. 말씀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스룹바벨과 이 예수아가 집중하고 있는 것은, 그래, 우리가 지금 상황 때문에 이걸 멈췄지만 왜 멈춰야 하는지, 그리고 왜 우리가 이 멈춤이 불편한지, 왜 우리는 성전을 지어야 하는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자는 것이죠. 환경 중요하죠. 환경을 개선시키는 것 상당히 중요합니다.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그런데 그 환경 개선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지금 내가 이 일을 왜 해야 되는가, 왜 멈췄는가, 왜 다시 시작해야 되는가. 지금 내 삶의 공사가 멈춰져 있다면 다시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 보십시오. 그러면 내가 지금 왜 여기서 멈춰졌는지, 그리고 내가 왜 다시 시작해야 되는지, 왜 나는 시작하지 못해서 불편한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에게도 불편한 것 하나가 있거든요. 저는 어, 요 잠실역 앞에 석촌호수에서 버스킹을 계속해서 몇 년 동안 해왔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멈춰졌어요. 그러니까 제 안에 때로는 불편함도 있습니다. 빨리 다시 나가야 되는데. 근데 지금 다시 제가 집중해야 될 것이, 연구해야 되는 과제가 있고 논문을 빨리 끝내야 된다. 제 생각에는 이걸 빨리 끝내놓고 저도 훨씬 더 나가서 좀 복음을 전하는 이 일에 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잠시 멈춰졌지만 다시 이걸 시작해야 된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이 거룩한 사명, 이 잠실 지역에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일을 맡기셨는데 잠시 멈춰졌지만 이것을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내가 깨닫고 나는 다시 나간다. 다시 나가기 위해서는 현재 나에게 맡겨진 이것을 마무리 져야 한다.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멈춰져 있지만 아직도 그것을 생각하고 있는, 제 안에 영적인 불편함이 여전히 있는 것처럼 똑같은 겁니다. 이들은 멈춰졌지만, 성전 건축이 멈춰졌지만 여전히 불편한 거죠. 우리 인생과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시고 맡기신 사명과 사역들이 있죠. 그런데 그것이 멈춰져 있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말씀으로 돌아가서 아, 내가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다시 꿈꿔야 되는데, 다시 그 길로 나아가야 하는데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자 이들이 조서를 어, 왕에게 허락받기 위한 조서를 어, 보내는데 그 조서를 보내기 전에 이 닷드내라고 하는 자가 나타납니다. 이 사람이 오 절, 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그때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편, 동관들이 다 나와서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누가 너희에게 이것을 하게 했냐? 누가 너희에게? 총독들이 충분히 물어볼 수 있죠. 그러니까 사 절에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 오기를 기다렸더라. 그들은 유다 장로들을 보셨기에 돌보셨기에 그들이 공사를 멈추지 않았다. 여기서 이 돌보았다라고 하는 말이 어, 어, 눈으로 주목하여 보셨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세밀한 간섭이죠. 총독이 와서 봐도 얘네들이 왜 멈추지 않고 이걸 계속하나? 이걸 확 멈춰놨다가 한번 다시 좀 확인시켜야 되는 것 아닌가? 계속해서 그들을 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너 그거 누가 허락했냐라고 우리에게 물어볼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아유, 듣기 싫은 복음 왜 자꾸 전하는 거야? 듣지, 복음 전하지 좀 말지. 꼭 그렇게 전해야지 꼭 속이 시원하겠어? 지들만 알아, 지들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말은 당연한 말입니다. 지들만 알아, 지들만. 왜 듣기 싫은데 왜 전하는 거야? 여러분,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 볼까요? 하나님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땅의 복음을 전파하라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말씀으로 돌아가서 말씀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겁니다. 내가 세상 사람들의 말을 듣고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것이 맞는 것인가? 근데 내 안에 불편함은 있는데 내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 여러분, 이 일을 돕기 위하여, 이 일을 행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미도 오래전에 성경에 기록하셔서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 같은 목회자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 말 듣지 마십시오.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십시오. 복음을 전파하십시오. 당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 복음을 전파하십시오. 여러분, 목회자는 이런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라 하셨습니다. 당신의 상황, 당신의 환경 중요하지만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당신에게 붙이신 이유가 있습니다. 지혜롭게 복음을 전파하십시오. 상황과 환경을, 상황의 환경, 상황과 환경에 따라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서 복음을 전파하십시오. 근데 세상은 듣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에게 해당되는 메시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수많은 전도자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여러분, 그냥 복음이 전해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거저 얻어지는 것은 없다는 거예요. 분명 복음을 전할 때 거절도 있고 풍파도 있고 모든 것들이 있죠. 그래서 그들은 누구의 무슨 권위로 복음을 전하냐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얘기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에 우리는 입각하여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눈이 우리를 돌보고 계시다. 이 장로들의 고백처럼, 고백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고 계시다. 그러니 저들의 말을 신경 쓰지 말고 우리는 성전 중건을 계속해서 해나가야 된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어떤 말을 듣더라도 그 말에 눈치 보지 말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사명을 완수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 이야기를 듣고 이 닷드내라고 하는 총독이 다리오 왕한테 조서를 보낸 겁니다. 왕이시여, 이게 확실합니까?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라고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들이 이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 다리오 왕에게 전파할 때 이 유다 총, 유다 장로들과 대화했던 내용 중에 유다 장로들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십일 절 말씀 보세요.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여러분, 이들의 고백을 보십시오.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 종이다. 여러분, 이들의 정체성이 아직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백성이라는 사실을 그 총독 앞에서 당당하게, 이 말은 다리오 왕한테도 왕에게도 이렇게 전달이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천지의 왕이시고 하나님이신 그분의 종이다. 이 메시지가 다리오 왕에도, 왕에게도 전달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우리들이 전파해야 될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은 천지의 주재시다. 그분은 이 땅을 창조하신 창조주시다. 이 말씀이 그들에게 강력하게 선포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메시지를 전파하라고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 앞에서도 신앙의 정체성을 분명히 밝혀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 눈치 보면서 아우, 나 예수 믿는 거 뭐 너한테 말하고 싶진 않지만 뭐 그래, 그냥 이렇게 어영부영 넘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것이 창피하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뭐 저기 하다, 그래서 내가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올바르게 밝히지 못한다라면 지금 여러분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할 시즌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은 상황보다 정체성을 지켜야 합니다.
세상이 나를 물, 어, 나를 물, 물, 묻을 때 내가 누구인지 분명히 선언하셔야 하는 것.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아주 강력하게 물어보신 것이죠. 그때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을 했던 거예요. 즉 신앙 고백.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것은 우리가 삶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외침, 선포, 전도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어, 누굽니까? 어, 닷드내라고 하는 총독이 다리오 왕한테, 왕한테 보낸 거예요. 왕이시여, 이들이 이렇게 강하게 주장하고 있는데 그게 맞는지, 정말 고레스 왕의 칙령이 있었는지 당시 시대에 그것을 확실하게 저희들에게 저에게 답을 해주십시오. 그래야 이 문제가 해결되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내일 보게 되어지겠지만 그 조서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이들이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다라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한다는 것, 그 말씀을 옮겨 전파한다는 것, 왜 하고 계십니까? 그냥 목사님이 하라 그러니까, 그냥 어렸을 때부터 전도 전도 얘기 들어서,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지금도 우리가 그 명령을 따라 움직이길 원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어떠한 어려움이 올 때에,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거나 예수를 믿는 것에 대해서 어려움이 올 때에 여러분 주눅들지 말고 여러분 겁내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져 갈 것입니다. 우리들이 해야 될 것은 내 수준과 내 생각에서 판단하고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실천하고 분별력을 갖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해야 될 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신앙생활 가운데 방해하는 이러한 세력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해 보십시오. 아, 방해는 있는 거구나. 어려움은 있는 것이구나. 내가 너무 두려워하지는 말아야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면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은 방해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꼭 당신의 메시지를 전달해 주셔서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 땅 가운데 전파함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만유의 주재시고 창조주시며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이십니다. 이 사실을 잊지 않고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하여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